하겠습니다. 오늘 이 김포 평화의 소녀상 건립 추진위원회가 오늘이 된 것을 다시 한번 진심 축하드립니다. 예, 예전에 아마 제 김포시장이 미국 그린데시티에 갔을 때 거기에도 이 평화의 소녀상이 건립되는데 우리 김포 인재됐던 것은 조금 아마 그런 것 같습니다. 지금이나마 이거 건립되는 거 다 축하드리면서 이제 이거 김대영 집행위원장님 제 시민참여위원회 국가위원장이신데 적극적으로 한번 제가 옆에 봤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건립이 아마 잘 될 걸 보습니다. 하여튼 김포 시민, 오십만 김포 시민들이 다 한마음이 돼가지고 이것이 성공적으로 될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전 시의원 정하영 의원님의 축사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탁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저만 왔네요, 한덕수 사장님. 아, 어, 김포 평화의 소녀상이 빨리 세워지기를 간곡히 기대하겠습니다. 그, 그 길에 김포의 시민 여러분들이 다 참석 또 한 푼 한 푼 모으는 그런 건립비가 모금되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우리 심재금 이사장님 화끈하시죠?
네.
네, 오늘 이 행사에서 제가 딱 한 가지만 아, 간곡하게 말씀드리고 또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세월호 얘기하고 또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 할머니들 얘기하고 이런 얘기를 하면 이것이 어떤 이데올로기나 어떤 정치색으로 많이들 어, 와전되고 왜곡되고 하는 그런 경향들이 사회의 현상들이 아닌가 싶어요. 어, 더 냉정하게 내 뒷자리에서 보면 아픈 저린 역사를 바로 세우겠다고 하는 부분들에 여러 가지 정치적 이해나 아니면 이념적 개입을 시켜서 참 어려움을 많이 겪고 있는데 좀 이 자리에 어, 많은 다양한 사람들이 모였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뒤에서 해봤습니다. 음, 저와 같이 야당 정치를 하시는 분들 아니면 또 여당 정치를 하시는 분들 그리고 행정가들 또 실제로 소녀상에 대한 역사적 이해도 없는 그런 분들도 그냥 가, 아, 우리의 역사를 바로 좀 세워, 세우는 길에 내가 조금 더 참여해야겠다고 하는 그런 것들이 이 사업 진행하시면서 어, 우리 대표님들께서 특별하게 좀 놓치지 않으셨으면 하는 그런 좀 바람을 가져봅니다.
여기 우리 시장님, 부시장님 김포에 부임하셔서 제가 처음 오늘 자리에 뵀는데, 어, 김포 평화의 소녀상이 시민들이 가장 많고 아이들이 가장 찾는 그러한 제일 번지에, 평화도시 일 번지에 세워졌으면 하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신경희 이사님 맞죠?
네, 맞습니다.
예, 저 구석진 자리가 아닌 가장 중심된 자리에 평화문화도시 김포가 바라는 그런 소녀상이 세워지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다음 일제 성폭력 피해자 위안부 할머니들의 이름을, 예, 아픔을 담은 뮤직비디오를 시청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어, 싱어송라이터 정원진의 뮤직비디오 그렇게입니다.
그렇게 살고 싶었어. 나는 그저 남들처럼 평범하게 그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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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고 싶었어. 부푼 꿈과 행복한 가정 꾸려가며 그렇게 그렇게 그런 식으로 말하지 마. 비록 식민지 조선 소녀였지만 그런 식으로 다루지 마. 나는 이름도 있고 여린 맘도 있단 말야. 눈에는 피눈물, 몸에는 비고를, 눈에는 피눈물, 몸에는 피고를 그렇게 살고 싶지 않았어. 나도 몰래 끌려간 곳 그곳에서 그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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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고 싶지 않았어. 삼십 분씩 하루에도 몇십 명을 그렇게 그렇게 그런 식으로 말하지 마. 비록 식지조선 소녀였지만 그런 식으로 다루지만 나는 이름도 있고 여린 맘도 있단 말야. 눈에는 피눈물 몸에는 피고를 눈에는 피눈물 몸에는 피고를. 눈에는 피눈물 몸에는 피고를 눈에는 피눈물 몸에는 피고를. 그렇게 나를 살게 해줘. 남아있는 날이라도 맘 편하게 살도록 그렇게 그렇게 나를 살게 해줘. 숨 거둘 때 두 눈이라도 감을 수 있게. 그렇게 그렇게 그렇게.
네, 이 영상은 볼 때마다 가슴이 아픕니다. 어, 그리고 어, 굉장히 어, 저는 여성이라서만 그런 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민족이면 누구나 이 영상을 보면 어, 정말 가슴이 아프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우리가 이렇게 가슴이 아프다고 아프고만 있을 수는 없는 일이잖아요. 그래서 오늘 같은 자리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조금 있다가 선언문 낭독이 있을 때 보면 알겠지만 어, 출범 준비위원회 과정 속에서 한 번도 빠지지 않고 계속해서 회의에 참가했던 중학생 친구가 있습니다. 김지훈 학생이라고요. 이런 친구들이 앞으로의 우리의 미래를 책임질 것이고요. 또 조금 지금 옆에서 계속 그 어린이들에게 어, 기사로서 어, 어, 계속 친구들한테 알려주고 싶다고 기사를 쓰겠다고 취재를 나온 또 김다운 친구도 있고요. 그리고 지금 <laughs> 축하 공연을 해주려고 온, 온 마음을 담아서 노래를 해주고 싶다는 김혜미 친구도 있습니다. 그럼 콩나물 꿈의 학교 김혜미 친구의 마음을 담은 축하 공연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내 손에 잡은 것이 많아서 손이 아픕니다. 등에 짊어진 삶의 무게가 온몸을 아프게 하고 매일 해결해야 하는 일 때문에 내 시간도 없이 살다가 평생 바쁘게 걸어왔음에 다리도 아픕니다. 내가 힘들고 외로워질 때 내 얘길 조금만 들어준다면 어느 날 갑자기 세월의 한복판에 덩그러니 혼자 있진 않겠죠. 딴 것도 아니고 아주 작은 한마디 지친 나를 안아주면서 사랑한다 정말 사랑한다는 그 말을 해준다면 나는 사막을 걷는다 해도 꽃길이라 생각할 겁니다. 우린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조금씩 익어가는 겁니다. 내가 힘들고 외로워질 때 내 얘길 조금만 들어준다면 어느 날 갑자기 세월의 한복판에 덩그러니 혼자 있진 않겠죠. 딴 것도 아니고 아주 작은 한마디 지친 나를 안아주면서 사랑한다 정말 사랑한다는 그 말을 해준다면 나는 사막을 걷는다 해도 꽃길이라 생각할 겁니다. 우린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조금씩 익어가는 겁니다.
우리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조금씩 익어가는 겁니다. 저 높은 곳에 함께 가야 할 사람 그대뿐입니다.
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laughs> 네.